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애들한테 집이랑 땅 다 물려주면 나중에 잘 모셔주겠지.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칠십팔 세 김영호 어르신의 실화입니다. 평생 모은 재산 십오억 원어치 아파트를 외아들에게 모두 넘겨주셨습니다. 그런데 육 개월 후 아들 내외가 하는 말이, 아버지, 요양원 알아보셨어요. 여기서 계속 사시기엔 좀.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평생 모은 재산 다 줘도 배신당하는 이유. 우리나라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노후보험이다 라는 생각 말이에요. 부산에 사시는 칠십사 세 박순덕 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할머니는 세 명의 자녀를 키우면서 평생 혼자 장사를 하셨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김밥집을 운영하며 모은 돈으로 아파트 두 채를 장만하셨죠. 우리 애들은 다르다. 효자 효녀들이야, 이렇게 생각하며 큰딸에게는 강남 아파트를, 아들에게는 분당 아파트를, 막내딸에게는 현금 오천만 원을 나눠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할머니가 무릎 수술을 받아야 했는데 세 자녀 모두 요즘 너무 바빠서 라며 병원 간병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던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큰딸이 아파트를 받자마자 바로 전세를 놓고 그 돈으로 남편 사업에 투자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들 역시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 주식 투자를 하다가 큰 손해를 봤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자녀들이 변하는 심리적 이유. 요즘 사십 대, 오십 대 자녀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권리의식이 너무 강해졌어요. 어차피 나중에 내 거 될 건데 미리 받는 게 뭐가 잘못이야 라는 생각이 강합니다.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둘째, 경제적 압박감이 심각합니다. 요즘 사십 대, 오십 대는 자녀 교육비, 주택대출, 노후 준비까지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어요. 부모의 재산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효도의 개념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부모를 모시는 것이 효도였다면 지금은 부모에게 부담 주지 않는 것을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칠십육 세 이철수 어르신의 경우를 보세요. 아들 내외가 자버지, 저희가 바빠서 제대로 모시지 못하니까 좋은 요양원 보내드릴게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오억 원짜리 아파트를 넘겨받은 지 불과 삼 개월 만의 일이었어요.
재산 분배의 황금 법칙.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십 년간 상담해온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황금 법칙이 있습니다. 오, 오 법칙을 기억하세요. 재산의 오십 퍼센트는 자녀에게, 오십 퍼센트는 자신을 위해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 애들은 달라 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최명자 할머니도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할머니는 평생 모은 팔억 원을 두 아들에게 반반씩 나눠주셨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자 두 아들이 서로 형, 동생, 이 모셔야 한다며 떠넘기기 시작했어요. 결국 할머니는 월 이백만 원짜리 요양원에 들어가야 했는데 두 아들은 돈이 없다며 비용 분담을 거부했습니다. 할머니 본인이 국민연금으로 요양원비를 내고 계시죠. 만약 할머니가 사억 원만 주고 사억 원을 본인 명의로 남겨뒀다면 어땠을까요? 적어도 요양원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자녀별 공정한 분배의 기술. 많은 어르신들이 다들은 대를 이어야 하니까 더 많이 줘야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발상입니다. 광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김정숙 할머니의 사례를 보세요. 할머니는 세 자녀 중 막내 아들에게만 전 재산을 물려주셨어요. 딸들은 시집갔으니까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막내 아들이 사업 실패로 파산하면서 아파트가 경매에 넘어갔습니다. 할머니는 하루아침에 갈 곳을 잃으셨고 정작 두 딸들은 우리는 아무것도 받은 게 없는데 왜 우리가 모셔야 하냐며 냉랭하게 반응했어요. 법적으로도 남녀 구분 없이 상속권은 동등합니다. 더 중요한 건 딸들이 오히려 더 효심이 깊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서울대병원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부모 간병을 주로 담당하는 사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딸이나 며느리라고 합니다. 공정한 분배 원칙, 자녀 수만큼 동등하게 나누기. 각자의 경제 상황은 고려하되 기본 몫은 동일하게 특별한 사정, 장애, 질병 등 이 있는 자녀에게만 추가 배려. 스마트한 재산 관리 전략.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재산 목록 정리. 부동산, 예금, 보험, 주식 등 모든 재산을 명확히 파악하세요. 의외로 본인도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계. 필요 자금 계산. 월 생활비 곱하기 쌓인 예상 생존 연수 의료비 예비 자금 최소 오천만 원, 요양원비 월 이백에 삼백만 원 곱하기 쌓인 오 년, 기타 비상금. 평균적으로 칠십 세 어르신이 구십 세까지 사시려면 최소 이억 원 정도는 본인 명의로 보유하고 계셔야 합니다. 삼 단계. 단계별 증여. 한 번에 모든 걸 주지 마세요. 오 년에 걸쳐 나눠서 주면서 자녀들의 반응을 살펴보는 겁니다.
부천에 사시는 칠십삼 세 한상철 어르신은 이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매년 자녀들에게 오천만 원씩 증여하면서 나머지는 너희들이 얼마나 잘해주느냐에 따라 결정하겠다고 하셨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세 자녀 모두 경쟁적으로 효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어르신은 자녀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행복하게 지내고 계세요. 법적으로 안전한 재산보호법. 자칫하면 자녀들이 부모 모르게 재산을 처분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등기부등본이 함정 아들이나 딸 명의로 부동산을 넘겨준 순간 법적으로는 그들 소유가 됩니다. 부모 동의 없이도 팔 수 있어요. 안산에 사시는 칠십오 세 박영식 어르신은 아들에게 아파트를 증여했다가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아들이 부모 모르게 아파트를 팔고 그 돈으로 도박을 했던 거예요. 안전한 보호 방법들. 첫째, 신탁제도 활용하기. 부동산을 신탁회사에 맡기고 수익은 본인이 받되 상속권은 자녀에게 주는 방법입니다. 둘째, 유언장 작성. 공증받은 유언장으로 재산 분배 방법을 명확히 해두세요. 자녀들 간 다툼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조건부 증여. 부모를 잘 모시는 조건으로 라는 단서를 달아서 증여하는 방법입니다. 돈이 있어야 사랑도 받는다. 많은 어르신들이 돈 때문에 자식과 계산하는 게 서글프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해요. 제주도에 사시는 칠십칠 세 오순금 할머니의 솔직한 고백을 들어보세요. 전 재산을 다 나눠주고 나니까 애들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엔 엄마 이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했는데 이젠 제가 라면 먹고 싶다고 해도 요즘 라면이 얼마나 비싼데요라고 해요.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내 손에 뭔가 있어야 애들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구나. 실제로 할머니가 비상금으로 오천만 원을 다시 마련하자 자녀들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해요. 경제력 발언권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인정하세요. 이건 자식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본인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자녀 교육부터 다시 시작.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자녀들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가르치기. 요즘 자녀들은 부모의 희생을 너무 당연하게 여깁니다. 가끔은 다니야, 이건 당연한 게 아니야 라고 말해주세요. 창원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태진 어르신은 이렇게 하셨어요.
아들이 아버지, 이번 달 용돈 좀 더 주세요 라고 하자 아들아, 아버지 용돈은 언제 줄 거니? 라고 되물으셨다고 해요. 아들이 깜짝 놀라며 아, 제가 그런 생각을 못했네요 라고 반성했다고 합니다. 경계선 긋기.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분별한 퍼주기는 다릅니다. 때로는 단되라고 말할 줄도 알아야 해요. 롤모델 보여주기. 본인부터 자신의 부모를 잘 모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녀들은 부모의 행동을 보고 배웁니다. 요양원보다 재택케어가 답인 이유. 재산을 지키면서 노후를 준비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재택케어 시스템 구축입니다. 월 삼백만 원 요양원비를 오 년간 내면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 돈이면 집에서 전문 케어를 받으면서도 훨씬 품질 높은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재택케어의 장점들, 익숙한 환경에서 생활 가능, 가족과의 교류 지속, 비용 절약, 요양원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 개별 맞춤 케어 가능. 중요한 건 이런 선택권을 가지려면 경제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눠주되 알게 나눠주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나눠주되 알게 나눠주기입니다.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얘들아, 엄마, 아빠, 가 너희에게 재산을 나눠주는 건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야. 그러니까 받는 것만큼 감사할 줄 알고 앞으로 엄마, 아빠를 어떻게 모실지 생각해봐. 울산에 사시는 칠십 세 이영희 할머니는 자녀들을 모두 불러놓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줄 수 있는 건 삼억 원이야. 하지만 내가 살아갈 비용으로 이억 원은 남겨둘 거야. 만약 너희들이 나를 정말 잘 모셔준다면 그 이억 원도 나중에 너희 것이 될 거고, 그렇지 않다면 사회에 기부할 거야. 결과가 궁금하시죠? 세 자녀 모두 할머니 모시기에 정성을 다하고 있고 할머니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다고 하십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재산 목록 정리하기. 오늘 당장 모든 통장과 부동산 서류를 정리해보세요. 필요 자금 계산하기. 앞으로 이십 년간 필요한 생활비와 의료비를 계산해보세요. 자녀들과 솔직한 대화하기. 너희들이 나를 어떻게 모실 생각이니? 라고 물어보세요. 법적 서류 준비하기, 유언장 작성, 신탁 상담 등을 받아보세요. 비상금 확보하기. 최소 오천만 원은 본인 명의로 따로 보관하세요. 진정한 효도는 서로가 만들어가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식에게 모든 걸 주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자식이 진정으로 부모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경제적 여유를 유지하고 있어야 자녀들도 부담 없이 효도할 수 있어요.
그래야 서로 원망하지 않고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의존하지 말고 자녀들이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멋진 어르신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